제가 발언하고 잠시 나갔더니 야당에서 저와 관련한 질의를 하면서 공격을 하길래 제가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적하고자 합니다. 대장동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돈을 받은 게 한 건이라도 나왔습니까? 법무부 차관?
나오지 않은 것으로.
아니 아니 질의는 안 됩니다.
예.
발언으로 해주십시오.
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하나도 안 나왔고, 그런데 윤석열 아버지 집을 김만배가 샀습니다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곽상도 오십억이 나왔고, 박영수 윤석열과 가장 가까운 선배 특검 오십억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쌍방울건 관련해서는 권성동 의원 얘기가 나와요. 그리고 케이에이치 회장인 배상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게 다 사실이 아니었다, 이재명 관련해서 어떠한 진술을 하면 봐주겠다고 하는 시그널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던 거예요. 여기에 다 당시에 국민의힘 의원들 이름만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한번 틀어볼까요? 아니라고요? 권성동 의원 녹취를 제가 지난번에 틀었었기 때문에 오늘은 안 틀었는데 한번 다시 틀겠습니다. 확인을 시켜드릴게요.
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거 내가.
아니 아니 틀지 마십시오. 자, 이 부분 틀지 마시고 발언만 하십시오. 신상 발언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발언의 내용으로 하십시오.
아니, 아니 신상 발언이 저 확인을 해야지 나오는 건데 없다면서요. 얘기가. 본 얘기, 액수 얘기 나옵니까? 안 나옵니까? 권성동 의원 입으로 직접 나오잖아요. 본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건 뭐예요? 사십억은 내가 이 자리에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 사십억은 벌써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보도에? 그럼 이와 관련해서 저는 검찰이 철저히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법무부 차관이 이에 대해서 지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번 내란 사건에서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내란에 동조했는지 낱낱이 다 특검의 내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향후에는 절대로 돈 이야기 그리고 부정한 이야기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일벌 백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어떻게 했길래 이재명 당시 대표를 난자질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오늘 지금 신동욱 의원 나오셨는데 그 녹취 들었어요? 안 들었어요? 들었을 거 아닙니까? 온 세상에 녹취가 다 나왔는데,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녹취가 온 세상에 다 나왔다고, 권성동 의원이 케이에이치 배상윤 회장 밑에 있는 조 회장과 조 부회장입니까? 직접 통화하는 녹취 온 세상에 다 나왔다고 제가 여기서 공개합니다.